예, 십구 번 문제. 기출문제 문제도 잘 나오고, 그리고 대부분 맞히긴 해요. 이거는 많이 틀리진 않아요. 직선과 어떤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하는 거는 뭐다? 연립했을 때 판별식이 영이다. 두 개 연립하고 판별식은 영이다로 풀면 됩니다 라는 뜻이죠. 그러면 연립해 볼게요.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케이는 플러스 이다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의 근이 하나밖에 없다. 그쵸? 이 차 방정식, 이 차, 이 차 방정식 문제를 이 차 함수의 표현 방법을 비, 빌려가지고 낸 거예요. 그러면 우리는 이 차 방정식 푸는 방법하고 똑같이 풀면 되죠 뭐. 그럼 판별식 짝수공식이니까 사분의 갈게요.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이는 영이다. 어, 그러면은 k 값은 사분의 삼이 되죠. 그럼 접할 때 a, b 값, 그러니까 접점을 구하는 거잖아요. 지금 접점을 구하는데 이 k를 어디다 대입해야 될까요? 그쵸? 여기죠. 왜 여기냐? 접점은 연립방정식의 근이잖아요. 연립방정식에서 나온 놈이 이거잖아요. 그쵸? 이거의 근이니까는 k를 여기다 대입하고 이 방정식의 근을 구하면 되겠죠. 그러면은 가봅시다. 삼 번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인가요? 예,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. 어휴, 영 빼먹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좌표값은 일. y값은 뭐냐? y값을 대입하면 되는데 y값은 여기다가 대입하는 게 뭐지? x값을 여기다가 대입하는 게 아니라 일 집어넣으면 영 되죠? 예, 이 그래프나 이 둘, 두 그래프에 아무 그래프나 집어넣어도 y값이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일 차식에 대입할래요? 이 차식에 대입할래요? 당연히 일 차식에 대입해야 되죠. 그러니까는 자연스럽게 여기다 대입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사 번 y는 x에다 일 집어넣으니까 일 마이너스 k가 뭐였죠? 사분의 삼 플러스 이네요. 그러면은 뭐냐 이거, 아, 삼, 사분의 십이 빼기 사분의 삼이니까는 사분의 구, 어 이거는 사분의 구다. 그래서 y값은 사분의 구 나왔죠? 그럼 두 개, 어, 이렇게 a에다가 b에다가 사 곱한 거 하면은 어, 일 플러스 구니까는 십이 나오겠네요. 그럼 이거는 이 차 함수, 이 차 방정식, 이 차 함수의 표현 방법을 가지고 이 차 방정식을 낸 문제다.